예, <clears throat> 우리 전력거래소의 그 비전입니다. 비전은 전력산업을 선도하는 세계 수준의 전문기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전력산업에는 여러 개의 회사가 이렇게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한전을 포함해서 또 한전의 발전자회사, 또 한전 KDN 여러 회사가 참여하는 이 전력산업을 선도하는 세계 수준의 전문기관이 되는 것이 전력거래소의 비전이 되겠습니다. 예, 전력거래소 그 소개와 모집 요강 두 가지를 순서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전력거래소는 2001년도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설립 목적은 크게 전력시장 운영, 또 전력계통 운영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설립 당시에는 10개의 회원사로 설립이 되었습니다. 10개의 회원사에는 대표적으로 한전과 한전의 6개 발전 자회사, 또 민간 회사가 3개가 참여한 가운데 10개의 회원사로 설립이 2001년도에 되었습니다. 2001년도에 정부의 전력산업 구조개편 계획에 따라서 한전으로부터 발전 부문이 분리가 되고 분리가 되면서 발전 부문에 소속되어 있는 발전회사와 한전 간의 전력을 사고 파는 전력거래시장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력거래소를 설립을 하면서 이 전력거래소에서 이 한전과 발전회사 간의 전력을 사고 파는 전력시장을 운영하는 그러한 기능을 수행하도록 법적으로 전기사업법이 개정이 되면서 법적으로 전력거래소 설립 근거가 마련이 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 그 중요한 기능은 효율적이고 안정적인 전력계통 운영이 되겠습니다. 이 전력계통이라는 용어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전력계통은 발전소에서 전기가 생산이 되지 않습니까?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기가 송전선 또 배전선을 타고 소비자에게까지 전기가 흘러가야 되는데, 그렇게 전기가 흘러가려고 하면은 마치 빛의 속도로 아주 빠른 속도로 생산이 되자마자 바로 소비가 되는 그런 속도로 전기가 흘러가기 때문에 이 전기의 흐름을 제어를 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시스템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 시스템이 필요한데 예를 들면은 발전설비, 또 그 송전설비, 변전설비, 또 그리고 이제 그 배전설비, 이러한 그 설비에 이러한 그 설비들을 제어를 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한데, 그걸 시스템적으로 제어를 하게 되고, 이 전력계통이라는 의미는 이러한 종합된 그러한 시스템을 의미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력거래소에서는 이제 이러한 그 종합된 전력계통을 운영하는 그러한 기능을 법적으로 부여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력계통을 효율적이고 안정적으로 운영을 해야만이 우리 소비자가 편리하게 또 아무런 문제 없이 전기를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은 가장 그 피부에 와닿을 수 있는 그러한 그 문제가 무엇일까요? 그게 우선 이제 정전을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정전이 된다 그러면은 이건 엄청난 이제 문제가 될 겁니다. 이게 국지적인 정전이 아니고 특히 광역 정전이 된다고 하면은 굉장히 이제 우리 그 일상생활에 큰 문제가 생길 겁니다. 전에 한번 뉴스를 보니까 저 북한에서는 그 아파트가 있는데 아파트에 고층 아파트가 있는데 그 아파트가 정전이 되어 가지고 20층이 넘다든가 굉장히 그 높은 그 아파트인데 엘리베이터가 가동이 안 되니까 그 연세 많으신 분이 그 고층에 이제 살고 있을 경우에 내려올 수도 없고 예를 들면 그러한 그 생활상의 불편이 굉장히 많이 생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전력계통은 안정적으로 운영이 되면은 이게 우리가 불편하면 전혀 모르지만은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큰 불편을 느끼게 되는 아주 중요한 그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우리 거래소의 설립을 2001년도에 하면서 그 후에 연차적으로 여러 가지 그 상을 받은 것도 많이 있고 또 정부에서 인정을 받은 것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내용은 슬라이드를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거래소는 널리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제 우리 그 거래소의 기능을 조금 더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나중에 또 혹시 거래소에 입사 지원을 하고자 할 경우에 또 참고가 되지 않을까 해서 좀 더 상세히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기능은 이제 전력시장 운영입니다. 전력시장이 현재 도매시장의 형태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소매시장이 아니니까 일반 국민이 참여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전력시장을 운영을 할 때 중요한 요소는 입찰을 통해서 전력시장 가격이 정해져야 되니까 입찰을 통한 전력시장 가격을 우리가 결정을 하고 또 전력량을 이제 또 계량을 또 해야 됩니다. 계량을 하게 되고 또 전력 거래 대금을 정산을 하고 또 정산한 결과에 따라서 이 전력을 구입한 한국전력공사에서 전력을 판매를 한 발전회사로 전력 거래 대금이 결제가 돼야 되는데 이러한 결제 기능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력시장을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전력시장에 참여하는 여러 회원사 간에 이 정해진 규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전력시장 운영 규칙도 전력거래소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규칙은 중요하기 때문에 정부의 승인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중요한 기능은 전력계통 운영이 되겠습니다. 이 전력계통 운영은 제가 계통 운영에 대한 개념을 간략하게 말씀드렸는데 계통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는 이제 장단기 계통 운영 계획을 전력거래소에서 수립을 합니다. 또 전력 설비가 고장이 났을 때는 고장을 신속하게 또 정확하게 복구를 하는 그러한 대책도 평소에 수립을 해놓고 그 수립된 그 계획에 따라서 바로 복구가 들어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실시간 급전 운영입니다. 급전은 이제 전력을 공급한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기는 발전소에서 생산이 되면은 소비자에게 빛의 속도로 굉장히 빨리 이렇게 흘러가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그 이제 24시간 쉬지 않고 계속해서 이렇게 감시를 하고 제어를 하지 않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 전력거래소에 현재 중앙급전소라는 곳이 있어서 그 중앙급전소에서 전국적인 전력계통을 감시하고 제어를 하고 하면서 24시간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교대 근무를 하면서 24시간 이제 근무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또 중요한 기능은 전력수급 기본계획을 수립을 하는 겁니다. 정부에서 전력수급 기본계획을 이제 수립할 권한이 있는데 우리 전력거래소에서 실무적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전력수급 기본계획은 이제 2년 단위로 수립을 하는데 이 전력 설비는 장치 산업이고 그에게 자금이 필요하고 또 발전소를 짓는데도 오랜 기간이 소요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원자력 발전소 같은 경우에는 발전소 한 기를 짓는데 약 계획부터 완공이 되기까지 한 10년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자금도 참 많이 필요합니다. 이게 이제 원자력 발전소도 보면은 원자력 용량에 따라서 100만 킬로와트부터 조금 더 소용량이 있지만은 지금 우리나라 최초로 운영이 된 고리 원자력 발전소 같은 경우에 100만 킬로와트 원자로가 4기가 처음에 이제 운영이 되면서 이제 가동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제 계속 지어지고 있지만은 그렇지만은 이제 그 이 100만 킬로와트 원자로인 경우에는 그 소요되는 자금이 수조 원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게 약 한 3조 원 내외로 알고 있는데 그 용량에 따라서 다소 그 금액의 차이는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대규모의 그 자금이 들어가고 오랜 기간이 걸리는 이러한 발전 설비를 확충을 하기 위해서는 장기적인 어떤 계획을 가지고 전력 수요가 어느 정도 될 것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이걸 계획을 수립해서 짓기 시작해야 됩니다. 이러한 그 중요한 계획을 정부에서 수립을 하는데 그러한 실무적인 지원을 우리 전력거래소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실무 지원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분야의 그 전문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 상세한 내용은 또 다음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전력시장 운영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력시장에는 현재 이제 일반 소비자가 참여하지 않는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발전 부문과 판매 부문 간에 전력을 사고 파는 이제 거래가 일어나고 있는데, 이 발전 부문은 현재 423개의 전력거래소의 회원사 중에서 발전회사는 약 410여 개 정도 됩니다. 그리고 판매 부문은 약 10여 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전력공사를 포함해서 구역전기사업자라고 또 있는데, 이 정해진 이제 일정 구역 내에서 남는 전기를 또 발전사업자에게 팔 수가 있는 그런 구역전기사업자도 판매 부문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 부문 간에 전력거래가 일어나는데 전력거래소에서 운영하는 전력거래시장을 통해서 전력을 사고 파는 그러한 형태로 전력시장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전력시장을 운영을 할 때는 시장의 형태로 운영이 되니까 가격 결정이 필요합니다. 모든 시장에서는 이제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서 가격이 이제 결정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전력시장도 마찬가지로 전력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입찰의 형태로 전력 공급의 입찰이 이루어지고, 전력 수요에 대해서는 별도의 비용평가위원회라는 전력거래소에서 또다시 운영하는 그러한 위원회를 통해서 여러 전문가 정부분들이 참여를 합니다. 이러한 그 위원회를 통해서 사전에 정해진 전력 수요량이 이제 있으면은 전력 공급은 이제 시간대별로 얼마의 그 전력을 공급할 것인지 각 발전회사에서 입찰을 공급하기 전날 다 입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전날 가격이 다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전력 가격이 이제 결정이 되고 그 결정된 가격에 따라서 발전회사에서 발전을 하고 나면은 이 전력량을 계량을 하는데 이 계량하는 방식은 원격으로 현재 이제 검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업무들이 바로 앞전에 한전 KDN에서 이렇게 그 발표를 하셨지만은 그러한 이 전산 시스템이 뒷받침이 되지 않으면은 현재 우리 전력거래소는 운영하는데 상당한 어려움이 있고 또 이 부분은 아마 모든 회사에 다 적용되는 방식일 겁니다. 그래서 전산의 방식으로 이 계량이 이루어지고 물론 이제 신규 이제 발전 회원사가 새로 가입이 되면 그때는 현장에 가서 그 계량기를 이제 달아주는 그러한 작업도 전력거래소에서 가서 우리 직원이 가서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아주 시골까지 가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 출장을 이제 끊어서 출장의 형태로 가서 이렇게 그 최초의 그 발전 계량기가 부설이 될 때는 전력거래소에서 그걸 봉인을 해주고 해서 정확한 지침이 처음부터 이루어지도록 해주는 그런 업무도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또 정산, 이제 전력거래 대금을 그 발전 사업자와 판매 사업자 간에 사고 파는 전력거래가 이루어지면 전력거래 대금이 오고 가야 되기 때문에 전력거래 대금에 대해서 각 사업자별로 정산을 해주고 또 결제를 또 해줍니다. 이 결제는 그 전력거래소 명의로 된 그 은행 계좌가 있습니다. 이 은행 계좌로 판매 사업자가 전력거래 대금을 입금을 하면은 발전 사업자가 그 계좌에서 인출을 해가는 그런 형태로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결제 계좌를 전력거래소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그 증권거래소에서 주식거래가 이루어진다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발전경쟁시장은 이제 과거에는 한국전력공사에서 이제 발전, 송전, 배전, 판매 네 가지 기능을 모두 수행을 했었는데 2001년도에 전력산업 구조개편 계획, 정부의 계획에 따라서 이 발전 부문이 한국전력공사에서 분리가 되면서 이렇게 발전경쟁시장이 이렇게 개설이 되었습니다. 발전 부문이 전력산업에 있어서 차지하는 그런 원가로 보면은 약 65 내지 70%, 과반수가 넘습니다. 상당한 이제 부분을 차지하는 발전 부문이 분리가 되면서 6개 발전회사 생겼던 겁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을 포함해서 5개 화력발전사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민간발전회사가 처음에는 3개에서 지금은 무려 410여 개로 굉장히 많이 늘어났는데, 포스코라든지 GS파워 이런 자체적인 이제 발전소를 가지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이런 발전소를 가지는 회사들도 전력거래소의 회원사로 가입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또 요즘 이제 태양광 발전소 많이 있지 않습니까? 아주 소용량이지만 그러한 그 태양광을 이용한 그러한 그 발전을 하고 잉여 전력을, 남는 전력을 전력거래소를 통해서 전력을 팔면은 또 전력 구입자가 판매 회사가 이제 또 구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판매회사에서는 그 구입한 전력을 일반 소비자에게 판매를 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전력 계통 운영입니다. 이 전력 계통은 아까 개념에 대해서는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발전, 송변전, 배전 계통, 또 소비자가 사용하는 그러한 설비까지 종합적으로 이 감시 제어가 필요합니다. 이 모든 것이 계통 운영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전력계통 운영을 우리가 참 잘해왔습니다. 잘해왔기 때문에 현재 세계 최고 수준의 전기 품질을 우리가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듯이 규정 전압 유지율, 이 전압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지 않으면은 전압이 왔다 갔다 하면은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이 100%로 볼 때 99.9%는 거의 세계 최고 수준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규정 주파수 유지율, 이 주파수도 법으로 정해놓고 있습니다. 60 플러스 마이너스 0.1Hz, 0.2Hz, 예, 그렇게 이제 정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규정 주파수가 유지가 되지 않으면은 예를 들면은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게, 예를 들면 그 이제 직조 공장 같으면은 배를 만들어서 배가 이제 그 기계를 가동을 해서 생산이 되는데 이 배가 직물이 일정한 간격으로 생산이 돼야 되는데 이게 간격이 일정하지 않고 틈이 많이 벌어진다 그러면 이건 다 버려야 될 겁니다. 또 병원에서도 또 이 전기를 이용을 해서 수술도 하고 하는데 주파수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지 않으면은 그러한 이 전기의 품질이 확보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기기의 품질 면에서도 안 좋은 그런 결과가 초래가 됩니다. 아주 심각한 결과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전압 유지율과 주파수 유지라는 이 전기 품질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정전 시간도 우리가 이 그래프에서 보시다시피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적은 시간에 정전이 이루어지는 상태로 이 전기가 공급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송배전 손실률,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기가 송전선, 배전선을 타고 소비지까지 흘러가는 과정에서 전기의 손실이 최소화가 돼야만이 그 전기를 생산하는 데 들어갔던 그 비용들이 낭비가 적어질 겁니다. 그래서 전기 품질에 있어서 송배전 손실률도 잘 관리가 돼야 됩니다. 다음에 실시간 급전 운영. 실시간으로 우리 거래소에서 24시간 중앙급전소에서 이렇게 그 교대 근무를 하면서 전기의 공급을 하면서 전기의 공급이 이루어지도록 그 종합 제어를 하면서 이러한 전기 품질이 좋은 품질을 유지한 채로 공급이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잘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보시다시피 이제 중앙급전소가 있습니다. 이 중앙급전소는 일반인은 출입이 통제가 되어 있습니다. 출입이 통제되어 있는 이제 중요 시설물이고 해서 또 우리가 또 전국적으로 또 여기뿐만 아니라 또 다른 설비도 이렇게 운영을 하면서 이렇게 보안도 철저하게 유지를 하고 있고 또 안정적으로 잘 유지가 되도록 근무자들도 항상 긴장 상태에서 이 업무를 잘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전력수급 기본계획, 이제 대규모의 장치 산업인 이 전력산업에서 전력수급 기본계획을 정부에 수립할 때 우리가 실무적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전력수급 기본계획을 수립을 할 때는 이제 분야별 전문가가 참여하는 이러한 각종 위원회를 거치게 됩니다. 위원회를 거쳐서 이렇게 나온 그러한 자료들을 활용을 해서 또 전력거래소에서 기본계획 시안을 마련을 하고 지식경제부에 제출을 하면은 정부에서 이해관계에 참여하는 공청회를 하고 공청회를 거쳐서 의견 수렴을 하고 전력정책심의회를 거쳐서 확정해서 공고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절차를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전력거래소에서 추구하는 인재상은 전력산업을 선도하는 세계 수준의 전문기관에는 비전을 구현할 수 있는 인재를 우리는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변화하는 그러한 그 혁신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 또 세계 수준의 글로벌 마인드를 가진 전문 지식을 가진 사람, 또 우리 업무 관계상 외국 전력거래소와의 교류도 활발하기 때문에 국제적인 마인드를 가진 세계인, 또 이 모든 이 조직의 형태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모두가 다 협력하고 합력할 수 있는 그러한 화합의 정신을 가진 사람, 이러한 사람을 인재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우리 전력거래소의 인사제도는 간략하게 직위와 직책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체로 지금 그 앞전에 설명드린 회사와 비슷한 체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입사를 하게 되면은 신입 직원이 되겠지요. 그 직원이 차장이 되기까지는 이제 시험도 봐야 하고 또 심사 성격의 점수도 포함이 되고 여러 가지 자력평가 점수도 또 포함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대졸 신입사원으로 입사를 한 경우는 약 6년이 지나면은 차장으로 승진을 할 자격이 주어집니다. 물론 6년에는 군복무 기간도 가산이 됩니다. 그리고 차장 승격 후에는 부장이 되기까지는 7년이 지나야만이 부장으로 승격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부장이 되고 나서는 또 5년이 지나면은 처장으로 승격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이 처장까지 사실 올라갈 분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을 겁니다. 이제 조직 구조가 상층부는 이제 적기 때문에 다 올라갈 수는 없겠지만은 대체로 이제 소요되는 연수는 뭐 이렇게 걸립니다. 직책은 우리 전력거래소의 조직이 두 개의 본부 밑에 6개의 부서가 있고, 7개의 부서가 있고, 또 지방에 2개의 사업소가 있습니다. 지방 사업소는 천안하고 제주 두 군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서장이 있고 부서장 밑에 팀장, 팀원이 있겠습니다. 전력거래소의 인원이 지금 한 300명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260여 명은 다 삼성동 본사에 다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엑스 맞은편에 지금 이제 별관이 있습니다. 한전 본관, 우리는 이제 저 별관을 사용을 하고 있고 위치는 이제 지금 삼성동에 있습니다. 다음 모집 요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 거래소에 내년에 이제 인력을 이제 소폭으로 채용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채용 인원은 확정이 되어 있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조만간 지금 확정이 될 겁니다. 확정이 되고 공고도 조만간 나갈 겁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설명드린 자료는 확정되지 않은 그 자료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공고가 나갈 때에 확정된 자료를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설명드린 자료가 작년에 채용할 때에 공고문 나갔던 내용이기 때문에 올해도 큰 변화는 없을 걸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 직원급으로 해서 사무직과 기술직 약간 명을 채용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채용 방식은 공개 경쟁을 통해서 수습 직원으로 먼저 채용을 하고 약 한 3개월 내지 5개월간의 수습 기간이 종료가 되고 나면은 수습 평가 결과에 따라서 정규직으로 임용 여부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예, 특별한 하자가 없으면은 보통 정규직으로 채용은 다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채용한 데 있어서 관련 법령에 따라서 취업보호 대상자와 장애인은 우대를 합니다. 그리고 채용 분야에 관련 자격증을 소지한 지원자도 우대를 합니다. 지원 자격은 성별과 학력, 연령, 또 소지한 자격증 다 제한이 없습니다. 자격증은 이제 단지 우대를 한다고 했습니다. 병역을 필하했거나 병역 면제자인 경우에 지원 자격이 주어집니다. 외국어의 경우에는 우리가 점수가 조금 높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직의 경우에는 토익 기준으로 800점 이상이 되어야 지원 자격이 주어지고 기술직의 경우에는 토익 기준으로 700점 이상입니다. 전형 절차는 크게 4단계로 구분됩니다. 서류 심사를 1단계로 하게 됩니다. 채용 분야의 적합 여부를 이제 심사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의 경우에는 서류 심사를 할 때에 한 50배수 정도 추렸습니다. 하고 2단계로 필기시험을 보고 인성검사를 하게 됩니다. 필기시험에서는 이제 전공 분야하고 상식을 보게 되는데 이 상식에는 한국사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과거의 경우에는 필기시험에서 한 5배수 정도로 줄였습니다.
다음에 이제 3단계로 면접을 보게 됩니다. 면접은 이제 실무자 면접, 또 전공 프리젠테이션 면접, 영어 구술 면접, 인문 면접 이렇게 구분해서 면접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 과거에 이제 그렇게 면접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면접까지 다 통과된 분에 대해서는 이제 신체 검사를 하고 신원조회를 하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합격이 되면은 수습 직원으로 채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지금 말씀드린 자료는 이제 확정되지 않은 그런 자료인데 물론 이제 내년에 채용할 때도 비슷하게 아마 나갈 걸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확정된 내용은 이제 공고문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이제 제 설명을 마치고 혹시 질문하실 분 있으시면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이걸로 설명을 모두 마치고요. 지금 이 점심시간까지 모두 이 끝까지 이렇게 설명을 들어주신 모든 분께 감사를 드리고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